안녕하세요, 가루씨예요. 오늘은 손쉬운 양념으로 진짜 맛있는 기사식당 돼지불백을 해볼 거랍니다. 먼저 돼지고기는 앞다리살 육백 그램 준비해주세요. 가급적이면 이렇게 껍질이 붙어있는 게 좋아요. 요게 쫀쫀한 느낌을 내죠. 두 가지 다른 식감을 즐길 수 있거든요. 포 뜨는 느낌으로 내가 썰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. 중요 포인트예요. 돼지불백은 간이 골고루 잘 스며들라고 많이들 양념에 재우시는데 저녁 식사니 곧 다가오는데 또 재우려면 되게 번거롭잖아요. 얇게 썰면 그럴 필요 없이 바로 볶아도 빠르게 간이 스르륵 잘 스며들더라고요. 거기다 물론 부드럽게 맛도 좋고요. 마트에서 팔고 있는 제육볶음용 고기 있죠. 그걸 사와도 괜찮으니 편한 방법대로 해주세요. 양파 반 개는 잘 녹아들도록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당근은 주황빛 색감이 보기 좋으니까 삼십오 그램 준비해서 가늘게 또 썰어줄게요. 대파 반 대, 청양고추 한 개, 홍고추 반 개 어슷 썰어주시고요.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진간장 삼 티, 설탕 일 티, 조청 이 티, 미림 일 티, 다진 마늘 일 티 넣어주세요. 오늘 포인트! 치킨 스톡 이분의 일 티, 생강가루 이분의 일 작은 티 넣어주세요. 이렇게 간장만으로 맛을 낼 때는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치킨 스톡을 넣어주면 감칠맛을 꽉꽉 채워줘 진짜 맛있더라고요. 또 생강가루는 잡내 잡고 풍미를 더 높여주니 꼭 넣어주세요. 이제 본격적으로 볶아볼게요. 충분히 예열한 팬에 식용유 일 작은 티 두르고 돼지고기와 후추 약간 넣고 센 불 인덕션 십에서 볶아주세요. 물론 고기가 익으면서 기름이 나오지만 식용유를 살짝 더해서 볶아주면 고소하더라고요. 다 너무 많이 두르면 느끼할 수 있으니까 아주 살짝만 해주시고요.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양념장과 야채를 넣어주세요. 야채가 아삭하게 씹히는 걸 좋아하면 조금 이따 중간에 넣어주시고요. 몇 번 가볍게 뒤적인 다음 넓게 펼쳐서 삼, 사 분 정도 놔두세요. 이러면 바닥이 양념에 눌러져 까무잡잡 색감이 먹음직스럽고 물기 없이 바삭하게 익혀진답니다. 양념장의 물기랑 야채가 익으면서 물이 나와 타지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세요. 물기가 거의 날아갔으면 한 삼십 초 내지 일 분 정도 아주 재빠르게 볶아 불향을 내고 참기름과 통깨만 살짝 뿌려주면 다 끝났답니다.
어때요? 윤기가 잘 흐르는 게 정말 맛있어 보이죠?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깻잎과 대파채와 함께 쌈 싸 먹으면 기막히게 술술 넘어가더라고요. 양념도 간단해 십 분 만에 후다닥 해먹기 좋으니 여러분도 이거 진짜 해보세요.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